탑석 위험 구간을 부주의하게 드라이빙하는 불량 운전자 어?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돌에 맞아 혼납니다 사고신고를 접수한 구조대가 출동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게인지 대장은 어마한 마 구조경력을 가진 베테랑이기에 취재기자까지 붙었죠 헬기 접근이 어려운 고난이도 협곡 도 게인지 형님에겐 식은 죽 먹기 네요 불안했던 헬기 자세를 안정시키고 본격적으로 구조 작업에 들어가는데. 구조 대원이 밀리는 차에 끼어버리고 말죠. 그 사고는 주인공 게인즈 형님 출동을 위한 감독의 친절한 밑밥 깔기. 지질학자인 로렌스 교수는 지진 예측 기술을 연구 중이며, 그 연구는 완성 단계에 다다랐고요. 그는 미국에도 강력한 지진이 올수 있다며 경고하고 있었죠. 알려진 단층이 없던 곳에서 지진의 징후를 발견하고, 연구의 성과를 확인하려는 그들. 대학 진학을 앞둔 딸을 위해 휴가를 낸 게인즈 대장은 곧장 집으로 향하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고 딸에게 엄마랑 같이 저녁 먹자니까 약속 있다면 내일 보자 합니다. Are you okay? Totally cool, no problem at all. Okay. Bye, Dad, I love you. Okay, I love you too, honey. The magnetic pulse rate has increased before each one of them. 반면 지진 예측 기술을 완성시켜 좋아하던 로렌스, 그때 그들을 비웃듯 큰 지진이 발생합니다. I got you! Oh my god! Please! Oh my god! 게인지는 건축가로 크게 성공한 아내의 남자친구 집에 찾아가게 되는데 야들 아, 문화는 아, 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없네요 구조활동을 위해 복귀해야 하는 게인지를 대신해 다니이이을을바래주주로합합다다 단단히 화가 난 개인 지는 딸의 자전거만 내려 주고 말없이 가 버리 죠？급한 일로 잠깐 들린 다니엘의 회사 에서, 면접을 위해 대기하던 베인을 만나게 되고. Hello. 한편 로렌스는 큰 지진의 징후가 발견됐다며 경고를 하기 위해 기자를 만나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한편 엠마는 다니엘 누나를 만나 모욕적인 질문을 받으며 곤란해 하던 중 마침 게인지에게 전화가 와 자리를 잠깐 피하게 되는데 그녀에게 매몰차게 대했던 게 마음에 걸려 사과하며 통화를 이어가던 그때 아내가 빌딩 높은 곳에 있던 터라 헬기로 구하러 갈 테니 사람들을 데리고 옥상으로 올라가라 말하는 게인지. 벤이 well well, really nice 면접 보러 갔는 동안 그의 동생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던 블레이크. 벤의 첫 인상이 좋았던지 연락처를 남겨주고 떠납니다. Thank you. It's an <laughs> Okay. You okay? you 블레이크의 다리가 차에 끼어버렸고 사람을 불러오겠다며 다니엘은 자리를 뜨는데요. Your... <laughs> 패닉에 빠진 다니엘은 지목숨 부지하겠다고 도망을 가게 되고 그 모습을 지켜본 벤은 블레이크가 위험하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laughs> 엠마를 뿌리치며 지살길 찾아가는 다니엘 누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자 살아남아 주인공 버프 오지게 받는 엠마는 죽을 힘을 다해 옥상으로 올라가는데 헬기 수용인원을 고려한 감독의 큰 그림을 그린. 감독은 찔렸는지 엠마를 곱게 보내주질 않는데. 자 일단 엠마는 구했고 블레이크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가볼까요? 기지국도 망가졌는지 연결이 금세 끊겨버렸고 블레이크가 위험하다는 걸 알게 된 게인지는 그녀에게 향합니다. <목소리> 블레이 k 에게 달려온 e b 그 a 의 e 태를 a 인 e 고 온갖 k 법을다 a k 내 b 려 a 는 e a k e b e 벤 덕분에 살았다는 안도감도 잠시뿐 다시 지진이 시작됐고 그들은 건물 밖으로 탈출합니다. 나서 <laughs> 안전한 곳으로 피신한 그들은 부모님께 연락할 방법을 찾아보게 되는데. Parents, them them, okay? so 방금 일어난 진도 9.1짜리 지진이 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로렌스는 아직 큰게 남았다는 걸 어떻게든 시민들에게 알리려 노력합니다. This is not over. Getting you on the air. We need to warn people. There's just. Blake는 아빠를 통해 배운 지식으로 유선 전화기를 만들어 전화 연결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Blake. Dad, I got out. I'm okay. Oh, thank God, honey. Where we spent Mallory's birthday weekend at Coy Tower. Go there. That's where we'll meet. Coy Tower로 구조 장소를 정하고 두 일행은 그곳으로 향하게 되는데. 헬기가 고장 나버린 터라 어렵게 경비행기를 구해 약속 장소로 접근하는데 착륙할 장소가 마땅치 않다고 판단한 그는 스카이다이빙을 시도합니다. You 시민들의 대피를 성공적으로 이끈 로렌스는 안도할 틈도 없이 또다시 지진이 발생합니다. 건물 파편으로 다리에 부상을 입게 된 벤을 블레이크가 치료해 주는데요. 아니 모든게 박살날 정도의 지진이 났는데 지진 측정기나 얘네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거며 통신은 어떻게 유지되는 거죠? 아 시끄럽다고요? 아 예... 보트를 구해 딸이 있는 지역 근처까지 오게 됐는데요. 바닷물이 급격히 빠져나가는 걸 보고 지진 해일이 올 거란 걸 직감한 게인즈는 탈출을 시작합니다. 힘겹게 높은 건물로 올라와 한숨 돌리려는데 엄청난 크기의 해일이 그들을 맞이합니다 와저 물살을 어떻게 버텼지 아무튼 계속 높아지는 수위에 위층으로 서둘러 올라가려는데요 개인지 부부도 다시 도심 내부로 복귀해 수색을 이어갑니다. 목숨이 왔다갔다하는 상황에 놓인 그들에게 느닷없이 종족 보존의 법칙이 발동하는데, Going to love her. 개념 충 만한, 동 생이, 물을찾 으러 갔 다가 개인주 부 부를 발견 합니다. 두드리고 소리 질러도 듣지못 하고 멀어 지는 개인주 부부 인데요. 확보할 틈도 주지 않고 지진이 또 발생합니다. 불안해진 개인지는 딸을 구하려 직접 뛰어들게 되고요. 높아진 수위에 갇혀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던 블레이크를 발견한 게인지는 서둘러 구조를 시작하는데, 꼼짝 않는 물건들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과연 게인지는 딸을 무사히 구조할 수 있을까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전형적인 전통 미국식 자연재해 액션 냄새가 물씬 풍기는 영화를 봤는데요. 뻔하디 뻔했던 스토리를 가지고 있지만 쉴틈 없이 터져되는 액션씬은 상당한 몰입감과 긴장감을 충분히 선사하며 집중하고 볼수 있게 해줬습니다. 다소 억지스러웠던 주인공 고프로 와, 이게 가능하나 싶은 장면들도 많았지만 위기의 장면을 더욱 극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어진 순정 장치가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지진 안전지대라 믿고 있던 지역에서 상상도 못할 크기의 자연재해를 만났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을 그려낸 2015년 6월에 개봉한 브래드 페이튼 감독의 세나 안드레아스 추천해드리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